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보실 영상은 2022년 9월 5일 오후 3시에 제작되었음 알려드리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리뷰에 앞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저희 정보방은 9월 시작부터 코박토큰 10%, 폴리곤 9% 이렇게 수익 종목들을 안내해드렸고, 이런 식으로 신규 종목들도 계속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비트코인 차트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매수 타점이 나왔을 때 올라갈 준비가 된 종목들만 추천을 나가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짧고 수익은 최대한 뽑아내드리고 있으니 혼자 어렵게 매매하시지 말고 정보방 들어오셔서 수익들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지난 8월달 수익률만 보셔도 바닥 가격에서만 추천을 드리고 있어서 기술적 반등만 먹는다 해도 10%는 먹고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당일 신규 매수코인과 비트코인 시황 관련 뉴스까지 무료로 전달드리고, 보유 중이신 종목 진단이나 매매 관련 질문은 1대1 링크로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웨이브 차트를 보시면 제가 강조해드리고 있는 5,900원 지지라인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고, 넓게 보시면 여기 박스권 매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날 거래량을 터뜨려서 약 170%의 슈팅이 나왔고, 이후로는 8,500원 저항을 받고 있는데, 이 그림만 보고 웨이브가 끝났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거래량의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가망이 없다, 지금이라도 나가야 한다, 이런 말들을 하시는 겁니다. 억지로 돈을 들여가면서 14,500원까지 매물대 체크가 나왔고, 워낙에 물려있는 매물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매집 구간은 당연히 있어야 한다, 이렇게 보셔야 합니다. 비트코인 시장이 하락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모든 종목들은 가격이 빠지고 있는 상태고, 웨이브 장기 홀더분들은 여기서 더 밀리면 어떻게 하나 걱정들을 하고 계실 텐데, 만약에 이런 고점에서 이 물량이 터졌다, 그러면 저도 세력들이 마지막으로 쥐어짜서 털어먹고 나왔다, 이렇게 판단을 할 텐데, 하락 중에 이렇게 들어 올렸다는 거는 매집이 끝났을 때 분명히 역대급 반등이 나올 거다. 그래서 제가 이런 가격대에서 물려 있다면 물타서 평단가를 따라가셔라, 아니면 존버를 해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영상 보실 때와 차트 상황이 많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신규 진입이나 물타는 가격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정확한 타점 받아가시면 되고, 비트코인이 여기서 더 빠졌을 때 2차 매수가 또는 손절 라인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 애매하게 슈팅 나온 종목들 잡다가 또 물리시지 말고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수익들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는 앞으로 크게 급등을 앞두고 있는 종목들을 전달드릴 예정이며, 시장 상황에 맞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